<laughs> 임수정 씨와 레드벨벳 아이린 씨도 착용하셨다고 하는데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커먼유니크 모델 소라.
스타일리스트 진영입니다. 시작! 저희가 준비한 삼 분 홈쇼핑 상품은 실키백 크로스 커버 블라우스인데요. 매년 잘 나가는 베스트셀러 아이템으로 배우 임수정 씨와 레드벨벳 아이린 씨도 착용하셨다고 하는데요. 저희 쇼핑몰은 이 심플한 상품을 다양하게 연출하는 쇼핑몰로 오늘 소개할 상품도 특별한 좀 디테일이 있어서 다양한 코디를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. 일단 소라 모델님께서 설명해 주세요.
다섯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
오.
저는 평소에 tone on tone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해서 셋업 느낌으로 시크하게 꾸며봤고요. 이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캡 모자와 연청 팬츠를 함께 매치를 해서 스포티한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.
이 평소 즐겨 입는 옷이라고.
어제도 입었습니다.
아, 어제도 입었다고. 예.
네.
그리고 제가 입은 이 화이트 컬러는 데이트 룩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했으면서 마마무 화사님도 이제 또 착용을 하셨다고 합니다. 핑크 컬러는 하객룩으로 연출을 해봤는데 핑크색이 이제 러블리하다는 편견을 좀 깨고 비스티에 같은 걸로 한번 눌러주면서 결혼식에 신부님을 좀 띄워드리고 자기도 이제 좀 튈 수 있는 이런 반전 있는 룩을 또 매치해봤고요. 개강이라서 이제 또 캠퍼스 룩을 또 준비해봤어요. 스카이 블루 컬러가 좀 튈 수도 있어서 좀 다운톤 된 스커트와 브이넥 니트를 매치해서 예, 영국 학생 느낌으로 또 스쿨 룩 느낌으로 이제 인싸 느낌을 또 한번 살려봤습니다. 네, 이렇게 다섯 컬러로 딱딱딱 구성되어 있고요. 가격은 사천오백 원!
이만 오백 원.
이만 사천오백 원에 이제 홈쇼, 아, 홈쇼핑이라고 <laughs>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들러주세요. <laughs>
네.
네, 그리고
저희 커먼유니크와 함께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즐거운, 아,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! <laughs>
끝.
삼 분이 안 됐어?
안 됐다고?
삼 분이 안 된 거야?
아, 행복해요.
우리 딱 맞췄어. 딱 맞췄어. <laughs> 어.
좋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했어요.
예.
자, 이제 술 한잔 하러 가자.
네. 아.